와, 노래를 너무 잘하시네요. 일단 짧게 토크 해도 괜찮겠죠? 감사합니다. 저 앉아 계신 분들 잘 들리시죠? 좀 약했죠? 앉아 계신 분들 잘 들리시죠? 와, 야, 오. 아까 Shallow 같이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근데 그 끝에 왜 노래하실 때 그냥 자신있게 하시면 돼요. 눈치 볼 필요 없어요. 페스티벌이잖아요. 샬랄랄랄라던 샬랄라던 상관없어요. 자신있게 하시면 그게 정답이거든요. 네. 일단 다음 노래는 제가 사실 이번 주에 음원을 새로 냈어요. 네, 음원을 새로 냈는데 혹시 들어보신 분? Wow, thank you. 안 들어보신 분? 일단 집에 가면서 한번 스밍 딱 약속! 감사합니다. 다음 노래 Runaway라는 노래인데요. 네, 아시는 분들은 인사, 모르시는 분? 아시죠? Runaway라는 노래는 딱 이때쯤 날씨도 좋아지고 다들 어디 떠나고 싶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랑 이제 약간 도망가자. 우리 둘만의 곳으로 가자. 그런 건데 이 노래를 작업하면서 진짜 어렵게 가지고 온 노래인데 이 노래를 같이 쓴 친구들이 이 노래 아실지 모르겠는데 데미 로바토라는 가수의 No Promises라는 노래가 있어요. Oh na na, just be careful na na, be careful 뭐 그런 게 있고요. 그리고 또 한 분은 Lauv라는 가수가 Paris in the Rain, Paris in the Rain 그 노래 아시죠? 네, 그 친구가 같이 써준 노래예요. 그래서 열심히 따왔어요. 자랑 그만하고요. 죄송해요. 가끔씩 해보고 싶었어요.